엄마.
왜?
그 녀석들이 돌아왔대. 잔인한 녀석. 우리 돈 뺏어가고 잡아먹는 애.
그게 누군데?
레인보우 프렌즈. 안돼! 엄마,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인데 이제 우리 가기로 했던 진짜 놀이공원 가는 거야.
가자, 진짜 놀아야 돼.
가자! 진짜 가자. 자, 놀이공원 가자. 엄마 혹시 레인보우 프렌즈라서 이 옷 입고 왔어요?
그래, 입혀졌어.
자동으로 입혔어? 로딩 중이래. 엄마 이제 간다. 이제 진짜 놀이공원 가기로 했던 곳. 뭐야.
누구야?
할아버지인데? 보안 대책이 폭발했대. 뭐 하는 거야 지금? 에? 할아버지 놀랐다. 뭐야, 여기서 뭐 하고 있니? 괴물이 있었다고요, 여기. 괴물이. 몬스터가 있었어요. 몬스터라고요? 그건 단지 당신의 상상이라고 확신합니다.
진짠데?
진짠데? 뭐야. 발견된 전구.
가보자.
우리 SOS 신호해야 되나봐.
이게 뭐야?
엄마, 우리가 여기 우리가 있다는 걸 밝히기 위해 SOS 신호를 찾아야 돼.
뭐야, 또 찾아야 돼?
엄마 어딨어?
나 지금 여기
엄마 같이 가자, 우리.
여기야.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엄마, 우리 관람차 타보자. 관람차에서 여기 뭐가 있나 좀 알아보게. 괴물이 어디 있나 좀 알아봐야 돼. 저희 블루 있고요. 가까이. 절로 가면 안 되겠고. 저기 전구 있고. 일단 그 구인내 나는 그린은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일로 가자. 잠깐만!
블루다. 일로와, 일로와, 저기 일로와.
잠깐만.
이쪽 갈 거야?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걸로 올라올 수 있어.
그래? 아, 소리 난다. 저기 있다. 강에 있어.
어라? 여러분들 블루 좀 관찰해볼게요. 우와, 블루.
나 전구 좀 찾을게.
전구?
전구.
아니, 근데 지금 블루 때문에 무슨 도움이 하나도 안 돼. 엄마 어딨어요?
나 강물.
같이 가요.
같이는 너무 힘들어. 나
아니, 혼자만 가지 말고, 엄마. 나 겁쟁이야. 엄마. 여기 자유로드 타자! 안 깨!
시작 안 하는데?
5, 4, 3, 2, 1, go!
어, 그린 있다.
오,
그린 있네. 그리고 저기 전구 있네. 저 그린이잖아.
와우, 자유로드. 엄마, 근데 우리 가자, 빨리. 그린 어딨어?
아까 요 초록색 너머에 있었어.
일로 가자.
어.
저기 그린 있다! 우리는 삼남매지. 엄마도 전구 파란 건데 나도 전구 파란 거네? 여기는 없어.
가자.
일로 가지. 일로 가야 돼. 나 무서워.
좀 떨리는데?
여기로 가볼까? 여기가 블루 성이야, 엄마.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아니?
아니야.
아, 여기 블루 자는 의자야.
어, 여기다가 여기로 가.
여기 블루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여기 블루 성이니까. 혼자만 가지 말고. 블루 소리가 들려. 우와, 블루. 저번에는 목소리 똑같이 하고 있지?
어. 나 지금
저 블루다! 그래!
그린 도망쳐.
그렇죠, 그린은 도망치기만 하면 돼.
도망쳐!
나 무서워요. 우리 그리고 자유로드도 찾고 그것도 타봤잖아.
응.
그 뭐지?
가봤지.
관람차. 그런 요번엔 범퍼카 타보자. 범퍼카 여기로 가면 있거든?
나 길을 몰라.
친구 얻었어.
응.
됐다!
어!
오! 우리 이제 SOS 신호 보내는 건가요? 뭐야, 블루가 있네? 이봐, 당신들 잘 찾았거든 하고.
우리 이거 언제 갖다 놓은 적 있냐?
모르겠어.
길을 모르니까.
잠깐 SOS 조명이 있었나요? 내 말은 와, 너희들의. 저게 블루라고요, 저게. 저건 파란색인가요? 오, 안 돼! 자기가 걱정하네. 우리한테 괜찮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원래? 어쩌면 이거는 여기서 우리가 탈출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대.
자동차 아니야, 이거?
드리는 거야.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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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괴물들이 늘어났어. 자요. 엄마 베테랑 1위래.
나 베테랑이야?
나도 베테랑이야.
나 왜 베테랑 됐지? 누군데?
옐로우야!
어떻게 숨어? 옐로우 어떻게 도망쳐? 박스에 숨어? 아, 그래?
걔는 봤는데 자기 둥지로, 제 둥지로 잡혀간다.
잡혀간다.
안 돼. 친구가. 엄마, 엄마, 일로 와봐.
왜?
이렇게 와봐. 여기 괴물이 오면 이렇게 숨는 거야.
알았어.
중간에 있으면 숨어요. 아, 아까
또 죽었어. 블루다. 이쪽으로 와.
그 친구. 구린내 나는 그린은 박스에 숨어도 소용없어. 블루까지. 안 돼. 엄마. 안 돼, 안 돼. 도망쳐. 아, 그래.
여기 괴물 더 많잖아.
어라? 아, 엄마는 괴물한테 잡힐 뻔했어. 여기다 놓으면 돼요.
세 개 더 찾아야 돼. 세 개만 더 찾으면 돼.
한 개.
한 개만 더 찾으면 돼.
아, 너무 무서워.
이 아래 가볼까? 이 아래 보라색이야? 이 아래?
엄마? 이 아래 보라색 아닐걸? 그래, 가보자.
아, 옐로우 있다. 올라가.
숨어, 숨어! 안개에 맞으면, 퍼플에게 맞으면 안 돼. 안개에 맞으면 되는. 중간중간 돌이 있거든?
응. 한번 엄마가 가볼까? 죽던 말 어떻게 되든. 어차피 가야 돼.
내가 가볼게.
응. 갔어.
엄마 됐어. 나 갔어.
어. 그 다음 지나가면 그냥 바로 와. 오, 잘했어!
오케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엄마가 앞에서 호위해줄게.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인가?
네, 레인보우 프렌즈들 바보 같아요.
근데 이쪽 길로 가자. 거기 너무 멀어. 출발.
오케이!
우리 둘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잘해보자, 엄마!
잠깐만. 엄마! 자신감을 내. 할아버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나중에 말해 좀.
아, 좀 긴장돼. 말을 그게 아니라고.
오케이. 할아버지 자유로드에 올라갔는데요. 아니 챕터 2 이거 은근 상당 무섭잖아. 상당히. 네, 방금 불어놓은 루키 전부로 난 노인을 살려줄게. 그리고 이 폭탄은 타이머가 있대. 우리밖에 진짜 안 남았는데? 엄마, 이거, 루키 찾아야 돼, 이번엔.
또 해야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레드 머리.
아, 여기 갖다 놓으면 돼?
응. 근데 이거 하고 박스에 숨으면 이거 다시 사라져.
아, 그래?
뭐야.
망했네.
혼자만 가지 말고.
종현아, 이번에는 거의 어렵다고 봐야겠네.
루키다.
한 개씩밖에 못 드네, 이거는? 길을 잘 알아야겠네.
9개 찾아야 돼요.
엄마 갔다 올게.
자신감 있어?
어차피 해야 돼. 우리 둘밖에 없어. 저기 있다, 머리통. 아, 머리통이 물에 굴러가고 있어.
아, 잠깐만. 망했다.
왜?
아, 진짜.
글로 가고 주워야 되잖아.
아, 박스에 있어서 안 주워지는구나. 박스에 있으면 안 주워져요. 6개예요. 4개만 찾으면 다. 내가 많지 않아요. 나 무서워. <laughs> 아니, 저 공포증 있단 말이에요. 소리, 아니, 공포증, 아무튼 공포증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아, 완전 무섭네.
그냥 한 개만 더 찾으면 돼.
진짜.
엄마 엄청 찾았어.
엄마 잘했어.
어떻게 했지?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이제 우유 찾고 도망치기만 하면 돼요.
아, 또 있어?
찾는 건 마지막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 롤러코스터 타고 방향전환 잘해서 그거 도망치면 돼. 샤이안한테. 샤이안을 못 봤잖아, 그러고 보니까. 레드. 우리 빨리 이제 나가게 해주세요.
아, 우유통 찾아야 된다. 우유통 몇 개 다 찾아.
유통. 꼴깍.
근데 이거 자동으로 나가지면은 엄마 어떻게 할 줄 모른다.
뭐가?
이거 시간 끝나면 자동으로 나가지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중단이야? 나가지는 거는 엄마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중단이에요, 중단.
중단이야? 중단이면 15분은 더 넣어줄게. 더 이상 안 돼. 그리고 죽으면 엄마 이제 끝이야, 이거는.
오케이.
어차피 종현이가 안 찾아다녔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사이안. 오케이. 근데 사이안 청색?
사이안도 나오니 이번에는? 걔는 어떻게 해야 돼?
걔는 그냥 똑같아.
도망쳐? 옐로우, 걔는 뭐야? 그 블루 같아, 그린 같아?
걔는 그림만 달라. 그럼 뭐 9개 찾으면 다.
우유?
아까랑 똑같이 찾으면 돼.
깜짝.
엄마 나 무서워! 사이안. 레인보우프렌즈 yellow. 레인보우프렌즈 블루. 레인보우프렌즈 green.
아, 그린 계속 있었어.
레인보우프렌즈 사이안. 사이안 지나다녀요. 사이안. 엄마 사이안 만났을 때 번개하는 것들 이거 하면 들켜요, 사이안한테.
아, 죽었다.
잠깐만.
하나 우유 앞에 놔두고 죽었어.
근데 보석이 있나 한번 꼴깍 간다.
종현아, 너 밥 먹고 싶으면 여기 밥 말아 먹어.
응, 밥 먹고 싶어.
어.
오, 무서워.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잠깐만, 들어가야 돼. 들어가가지고. 잠깐만, 친구 아까 죽었나봐. 근데 죽었어, 친구가. 죽었나봐, 친구가. 그린을 유인시키는 거예요. 오렌지를 유인시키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사이안, 아니, 사이안 하는 거예요. 오렌지. 자,
뜨겁다, 너.
샤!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우리. 그래서 스스로 해야 되는 거야. 이 스스로 빠르게. 오렌지 동굴 맞네. 여기 오렌지 동굴 맞아요. 오, 잠깐만. 오, 돌아. 아, 설마. 오, 잠깐만. 이거 너무 꺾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멋지고, 보여줘요. 샤. 잠깐만요. 이렇게. 오, 잠깐만.
됐다. 잠깐만, 가자. 탈출해야지. 탈출해야지. 저 이거, 어? 마지막 탄, 마지막 탄, 이제 마지막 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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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샤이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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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샤이안 갔다, 이제. 잠깐만, 이거 블루 잡을 수. 오, 노란 상자.